우리는 이사야서를 통하여서 계속 말씀의 인도를 받았습니다. 거기는 24시 응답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24시 염려하는 사람하고 24시 임마누엘 누리는 사람하고 다릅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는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이 평안과 기쁨을 누리는 24시의 축복 누린 건 너무 감사하죠. 우리 목회자와 우리 장로님들과 우리 중직자들과 우리 온 성도들이 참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 하나로, 다시 하면 그리스도의 복음 하나로 영적 문제 완전히 벗어나고 시달림에서 벗어나고 정말 마음속에서 이루 말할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을 누리면서 사는 참 이런 우리 성도들 만난 건 너무 감사하죠. 오늘 이사야서 마지막 우리 시간입니다. 60장부터 해서 66장까지 우리 함께 7장을 여러분 좀 묵상하시고 응답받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60장부터 해서 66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가 정말 딱 고정되어 가지고 어떤 데는 뭐 우리가 딱 우리끼리만 하는 그런 어떤 독선에 우리가 남은 자가 아니라 우리로부터 시작되어서 세계까지 살리는 남은 자의 축복입니다. 우리 모든 우리 성도들, 여러분이 귀중한 바로 언약의 복음을 딱 가지고 지금부터 최고의 이 사명을 딱 깨달으면요, 여러분 인생 존재의 가치가 무엇인지 더 한 단계 두 단계 up되어서 딱, 아, 내가 이런 사람이구나. 하나님 나를 통해서 이런 일을 하는구나. 내가 이 사명을 감당했구나. 인생에 살아가는 방향이 딱 생기는 거죠. 네. 그리고 살아가는 목적이 생기는 거죠. 삶의 이유가 생기는 거죠. 근데 오늘 우리 연말 맞이해서 또 산업선교대회가 있었거든요. 그때 주신 말씀이 있는데 그것을 다 이야기할 수 없지만은 일부 예배 때도 그랬습니다만 숙제로 드렸습니다. 그래 이번에 가서 집에서 3강이니까 바로 우리 그 카톡방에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이 한 개씩 듣고 뭐 듣다 보면 하루에 한 개 듣다 보면은 한 주에 한 두 번 정도 들을 수 있는 이런 부분 되고, 뭐 필요하다면 한 개를 계속 반복해서 들으면서 아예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는 것이 좀 필요합니다. 거기에 핵심적인 우리 내용이 뭐냐? 이제는 믿음의 장벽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장벽을 넘지 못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벽을 넘어서는 이런 부분들, 우리는 이번 한 해 연말 지나가기 전에 좀 응답받아야겠습니다. 내가 첫 번째는 믿음의 거인이 되면 된다. 그렇죠. 장벽이 내가 작으면 어떻게? 벼룩 같아. 그럼 어떻게? 그걸 높이 있는 벽을 넘어설 수는 없잖아요.
뭐 그렇다고 깨뜨려 나갈 수도 없고. 그러나 내가 만약에 믿음의 거인이 됐다. 그러면 그냥 슬쩍 넘어서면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뭡니까? 내가 믿음의 강한 자다. 그러면 주먹으로 한번 탁 쳐버리면 뭐예요? 다 깨뜨려지니까 그래서 또 통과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진짜 우리의 장벽을 넘었을 때는 함께하는 것도 어떤 시스템을 갖추는 것도 굉장히 참 중요한 겁니다. 아니면 하다 못해 뭡니까? 그 장벽을 타고 넘어갈 수 있는 사다리만 있어도 되잖아요. 그죠? 뭐 이런 어떤 시스템과 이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이런 부분도 굉장히 참 중요해요. 이 믿음의 장벽들은 결국은 창세기 3장의 이 부분에서 나왔거든요. 지금은 이제 모든 문화와 정치, 경제, 모든 과학과 모든 지식, 이런 모든 조직들이 사실상 불신 조직이잖아요. 거기에 뭐 3단체다, 뭐 종교적인 부분이다 많이 있겠습니다만은 전부 불신 조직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이 가서 함께 하는 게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이미 또 그 모든 분위기는 나 물질 성공 중심이라는 이런 부분으로 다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도 그렇고 조직도 그렇고 추구하는 것도 그렇고 이익을 내는 모든 것도 다 그렇기 때문에 쉽지는 않습니다. 이제는 믿음으로 그 장벽을 넘어서면서 이제는 응답받아야겠습니다. 그래서 영적 세계의 지역 사령관이 되어야 합니다. 결국은 우리가 내가 직장의 직원으로 있든지 또 아니면은 내가 현장에 작은 산업을 한다든지 학생들이 뭐 가봐야 우리 학교 가봐야 뭐 한 어떤 학생의 한 부분이잖아요. 그렇지만 학생들은 가서 난 선교사다. 나는 이 지역의 이 학교의 사령관이다. 영적 사령관이다. 이런 자세를 딱 갖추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영적 세계의 치유자가 되어야 한다. 그렇죠. 많은 사람이 창세기 3장 때문에 상했다면은 여러분이 꼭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속에 있는 성령의 역사가 어떻게 그들에게 전달되어서 그들을 살리는지, 여러분 생명의 영이 여러분 속에서부터 어떻게 그 현장의 영혼들을 살리는지 체험하셔야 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영적인 치유자입니다. 그 다음에 영적 세계의 파수꾼이 되어야 된다. 기도의 파수꾼, 말씀의 파수꾼, 전도의 이 파수꾼, 영적 사실을 알려주는 파수꾼. 이게 얼마나 놀라운지 모릅니다. 한번 산업선교 메시지 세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고요. 그러면 오늘 첫 번째 부분은 사명에 대한 부분이고 큰 두 번째 부분은 바로 누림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 남은 자들의 이 축복들. 이 남은 자라 한 것은 내만 이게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서 시작될 수밖에 없는 복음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그 사람. 바로 그 사람이 남은 자들인데 이 남은 자들이 지금 일어날 때가 됐다. 그래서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그렇죠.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려니와 실망하지 마시고 장벽을 느끼지 마시고 오직 여호와께서 내 위에 임하실 것이라. 빛이 임하여 있다. 영광이 임하여 있다. 빛이 드러나고 있다. 그렇습니다. 나는 영적 사실을 알려주고 영적 문제 알려주고 나는 실제로 그 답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그래서 그들의 어둠에서 벗어나도록 하는 그 사명 내가 지금부터 시작하겠다. 그래서 1번은 그 내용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파수꾼의 사명, 두 가지 부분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우리가 빛을 비춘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땅의 문제가 창세기 3장 흑암의 문제이기 때문에 빛만 비추면 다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빛 쪽으로 열방들이 모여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뭡니까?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루겠다. 그것도 뭡니까? 주님께서 속히 이루시겠다. 그러니까 그 뒤에 그것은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두 번째, 이사야에서부터 주신 그 은혜가 뭐냐? 바로 여호와의 영, 성령으로 함께 하시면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바로 주 여호와의 영이 내려 구원의 아름다운 소식을 딱 전하도록 하는 겁니다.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61장 1절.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누가복음에도 딱 이걸 인용해서 응답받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의 축복 통하여서 다 복음할 때 우리부터 먼저 기뻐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내년에는요, 제가 방향들이 단어 딱 단어 이야기하면 기쁨 딱 그죠. 조금 더 이제 하면은 예레미야 33장 9절 말씀 가지고 우리 응답 받는데, 많은 응답을 받는데, 세계 열방에서 하나님의 기쁜 이름이 되리라. 앞에 기도하면서 말씀 잡고 기도하면서 이 하나님을 통하여서 우리 인간의 힘으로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거 하나님의 역사로 되어지는 거예요. 막을 수 없는 거 우리는 막고, 넘을 수 없는 거 넘고, 이제 25시의 축복이죠. 그래서 우리는 25시의 열매를 미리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계 열방 앞에서 하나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무너진 거 다 새롭게 일으키고, 황폐한 거 다 새롭게 일으키고, 결국은 뭡니까? 내 영혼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움과 기쁨을 얻어서 노래하고 찬송하리라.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그 축복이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에 3번 보면은 하나님은 시온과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이다. 그 말은 뭐죠? 쉬지 말고 기도해라. 이거 똑같습니다.
거기에 내용들 쭉 읽어보면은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햇불같이 나타나기까지 쉬지 않겠다. 그 내용을 한번 쭉 읽어보면 그걸 정리할 수 있습니다. 뒤에 보면은 그런 가운데 이방 나라들이 네 공의를 뭇 왕들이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를 뭐라고요? 헵시바, 기쁨이다. 그렇죠? 한마디로 하나님의 기쁨이다. 이렇게. 그 다음에 내 땅을 뷸라라. 요건 뷸라라 하는 건 결혼한 여자, 결혼한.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땅 결혼해가 안 떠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축복, 바로 그 땅이 뭐라고요? 예루살렘이고 시온입니다. 그러면 뭡니까? 파수꾼만 자지 않고 쉬지 않고 계속 한마디로 하나님 앞에 떠들면 되는 거예요. 쉬지 않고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잠잠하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워 주야로 잠잠하지 않으면 여호와께서 쉬지 않겠다. 그러면 뭡니까? 거기에 하나님은 다 뭘 뭡니까? 바로 사람들을 모으는데 시온의 구원의 깃발 아래 전 세계가 모이도록 할 것이다. 옆에 페이지입니다. 백성이 올 길을 닦고 대로를 수축하고 돌을 제하고 만민을 위해서 기치를 딱 들라. 길을 들라. 깃발 딱 세워. 그러면 뭡니까? 사람들이 헷갈리지 않도록 딱 오는 겁니다. 우리가 뭐 중직자의 역할과 목사의 역할은 그 역할이지 않습니까? 그죠? 역할 감당하면서 하는데 어디서 보든 간에 자, 깃발 딱 자, 여호와의 깃발, 등대 딱 세우든지 깃발 세우든지. 그래서 우리의 사명입니다. 237 나라 빛을 비추고 파수꾼의 역할을 하는 것. 이것을 놓고 기도하며 진짜 하나님이 쉬지 않도록 하는 이 사명, 우리의 귀중한 사명입니다. 큰 두 번째, 인생 자체가 누림되는 거예요. 그 사명 감당하는 교회 자체가 누림되는 겁니다. 그렇죠. 남은 자들은 모든 것을 회복하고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즐거움과 기쁨을 누린다 했습니다. 하나님은 복음을 주셔서 이 귀중한 그리스도는 복음을 주셔서 이제는 새롭게 재창조를 하시는 겁니다. 창조의 역사를 일으킵니다. 하나님이 새롭게 다스리는 새 하늘과 새 땅의 축복을 주시는 겁니다. 여기에 우리가 딱 생각해요. 야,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구원받도록 하셨는데 하나님은 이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살도록 하는구나. 하늘 보좌의 축복 속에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은혜를 기억해라. 그래서 이 황폐한 예루살렘이 뭡니까? 풍성한 예루살렘이 되는 거예요. 이 시온 한번 보세요. 예루살렘 보세요. 그거 한번 여러분이 집에서 쭉 읽으시면은요, 얼마나 놀라운지 모릅니다. 그렇죠.
그 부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축복을 달라고 지금부터 기도해라. 공의와 구원의 능력을 가지신 여호와께서 자비와 사랑을 베풀도록 구해라. 에돔에서 뭐가 하나 강한 이 승리자, 뭔가 이 막 옷을 입고 막 붉은 화려한 옷을 입고 쫙 나타나서 거기서부터 뭔가 심판하면서 오시는 메시아로 오시는 그분을 보여줄 수 있는 요 내용들입니다. 이스라엘에게 뭘 줍니까? 자비를 베풀어주는 거예요. 사랑을 베풀어주는 겁니다. 그때 구원과 성령을 보내주시는 은총을 베풀어주시는, 은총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은총이란 말, 성령이란 말, 구원이란 말, 신약 성경에 쓰는 이런 단어들이 여기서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렇죠? 참 감사한 이런 축복들이죠. 그래서 큰 2번에 갈로 두 번째, 2번째 않습니까? 보세요. 이제는 이렇게 은혜가 임했는데도 아직도 돌이키지 못하는 패역한 자들, 관료들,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종교와 이 모든 이 사회 정치 지도자들, 아직도 악한 이런 부분들, 그렇죠. 이런 사람들을 패망시키는 겁니다. 그렇죠. 심판하시는 거죠. 그러나 거기에 바로 종들이 있습니다. 남은 자들. 또 거기에 또 하나님께 돌아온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다른 말로 종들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정말 멸하지 않고 풍성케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 남은 자들이 축복을 받아서 있는데 마음이 즐거워지면서 막 노래하고 찬양이 나오는 그 축복을 어디서부터요? 그 예루살렘에서부터 바로 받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제부터 구원을 베푸시는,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이 은혜 속에서 지금부터 기쁨과 즐거움을 회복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뭡니까? 2번에 갈로 1개 3번에 보면은 모든 것이 새롭게 되고 보장되며 새 하늘과 새 땅에 항상 있도다. 과거 치유, 현재 치유, 미래 치유까지. 과거 회복, 그렇죠. 현재 회복, 미래 회복. 삼시대를 회복하는 이 축복, 삼시대를 살리는 이 축복이 우리에게 있어야겠습니다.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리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예루살렘이 새롭게 되었다니까요. 이 이스라엘이 새롭게 되었다니까요. 이 복음 회복하여서 하나님의 다스림과 하나님의 임재가 새롭게 시작되었습니다. 그렇죠?
그 은혜로 인하여서 과거가 기억이 안 나야 되는 거죠. 과거 치유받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18절 말씀부터 25절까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여 정말 즐거워하며 기뻐하리라. 그래서 우리가 언약 속에 있으면요, 하나님이 주신 복된 바로 땅에서 복된 그 축복 속에서 장수하리라. 그리고 미래 치유 한번 보세요. 여기에 정말 여호와는 우상 숭배하는 모든 민족들을, 모든 사람들을 심판하고 때가 이르면은 뭇나라와 언어가 다른 민족을 모으고 영광을 보게 하실 것이다. 자, 너희 이름을 영광된 이름으로, 너희 인생을 영광된 이 귀중한 교회로 하나님 축복하시겠다. 미래 치유입니다. 세계 복음화의 축복이죠. 하나님이 역사에서 땅끝까지 이루는 축복이고, 그 땅끝에서 쫙 남은 자들이 몰려오고 또 뭇백성들과 뭇왕들이 몰려오는 이런 축복이 바로 참빛교회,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예수 여러분 축복합니다. 참빛교회만큼은 여러분 속에 있는 그 복음의 능력, 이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이 얼마나 놀라우고 능력이 큰지 그 빛 딱 비추면요, 열방이, 그래서 열방 앞에 기쁜 이름이 될 것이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리라. 그렇죠? 자, 우리를 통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배의 시간, 성삼위 하나님과 함께 소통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성삼위 하나님의 축복의 시간이기 때문에 다 우리가 함께, 그래서 교회가 소중한 겁니다. 우리는 24시 예배의 성전이 딱 되면요, 이렇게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인생이 되고요. 그러면 뭡니까? 25시 현장이 바뀌어서 뭇나라들이, 물 열방들이 몰려오는 이런 축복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사야를 통하여서 이 사명 감당하는 우리 교회 된 것 감사하고, 또 누림 속에서 참 기쁨과 즐거움의 이 축복 속에 있는 교회 된 것 너무 감사합니다. 저와 여러분 함께 더 큰 응답을 놓고 내년 한 해는 새로운 응답을 기대하고 응답받는 정말 또 연말 연시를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 개인과 가정에 우리 온 교회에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회자 나올 때까지 우리 합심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